본 매물은 양산시 중부동 일반 상업지역 대로변이고 사람들이 상시 제일 많이 붐빈다는 남부시장 상권에 있습니다. 농협 양산시 지부가 보이네요. 옆 도로는 양산시 중앙대로입니다. 도로 주변은 모두 상가로서 영업이 잘 되는 곳으로 모든 기관들이 밀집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본 매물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BNK 경남은행도 보이네요. 감사합니다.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